안녕하세요. 오늘은 light commercial에서 full system change out 하는 일을 맡게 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밖에 있는 에이씨하고 지금 여기 아, 물건들이 그냥 이렇게 잔뜩 있어 가지고 여기 있는 물건들을 다 빼고 이 안쪽에 있는 furnace하고 코일을 교체할 예정입니다. 이게 저기 중국인들이 하는 네일샵이라서 아침에는 지금 손님이 없는데요. 아, 할 일이 상당히 많겠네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왼쪽에는 아, 저희는 이제 mini split 시스템이라고 하는데 미쯔비시 제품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하고 보시다시피 에이씨하고 좀 모양이 안 좋게 되어 있는데 어, 미쯔비시 시스템은 저희가 지금 설, 어, 터치를 안 할 거고요. 에이씨를 좀 더 오른쪽으로 옮겨 가지고 에이씨가 condensation 할 때 좀 더 잘 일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만들 예정입니다. 아, 지금 보고 계신 건 어느 정도 지금 지저분한 게 정리가 된 상태인데요. 아, 왼쪽에 보이시는 게 여기에 아, fresh air입니다. 그리고 이 오른쪽에 있는 자그마한 박스가 return 박스고요. 그래서 저희는 이것을 그냥 그대로 유지할 생각이고요. 단지 보시는 바와 같이 스프링클러 시스템이 되어 있어 가지고 이럴 때는 이 blazing 할 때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잘못하면 이 전체 빌딩에 물이 쏟아지기 때문에 굉장히 좀 위험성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floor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안에 다 끝내야 되는데 이것저것 할 일이 많네요. 그럼 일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Outside 시스템인데요. 오 톤 시스템이다 보니까 굉장히 큽니다. 보통 이렇게 높거나 이렇게 wide하지 않은데 commercial 쪽이다 보니까 굉장히 크게 되어 있고요. 이게 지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게 중국인들이 하는 어, 네일샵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일반적인 시스템 옆에 어, mini split, 아, mini split 시스템을 같이 설치를 했는데 너무 같이 붙어 있어 가지고 이게 사실은 이렇게 좋은 건 아닌데 공간이 없다 보니까 이런 형태로 지금 사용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보시다시피 벽을 뚫고 copper line 나와 가지고 바로 에이씨하고 연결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의 시스템 change out이 다 끝났습니다. 아, 기존에 있던 것은 furnace 코일 사이즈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십일 인치였는데 아, 새로운 거는 이십사 점 오 인치입니다. 이게 왜 이렇게 크냐면 이게 아, commercial 쪽이다 보니까 오 톤 시스템을 써가지고 굉장히 큰 시스템을 설치를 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오 톤 미만은 이런 형태로 되어 있고요. 오 톤 이상은 rooftop에 설치를 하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다만 요건 좀 약간 틀린 게 오 톤인데도 불구하고 return이 여기 하나, 여기 하나가 있습니다. 이 return이 두 개 있는 이유는 이게 시스템이 크다 보니까 어, return을 두 개 설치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팔십 퍼센트 furnace다 보니까 여기 flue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plenum인데 plenum은 밖에 insulation으로 커버를 한 상태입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drain하고 가스, 그 다음에 furnace 스위치를 보고 계십니다.
보시다시피 지금 이 벽이 보이시죠? 벽 뒤에 바로 에이씨가 붙어 있어가지고 copper line이 짧기 때문에 프레온을 어, 추가하지 않아도 되는 상황입니다. 지금 이 시스템의 어, target subcooling이 구? 구인데 저희가 지금 구 subcooling을 가져가지고 프레온을 설치하지 않아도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옆에 이 시스템이 너무 크다 보니까 지금 여기 어, 문을 다 빼낸 상태인데요. 어, 비디오 촬영이 끝나면은 문을 다시 설치하고 할 예정입니다.